어. 어디 편 너무 햇빛이 않아? 어.
저기 앉자.
그래, 저기 예.
엄마 이건 뭐야? 이거 그 추울 때
추울 때 불난로.
그 뭐라 그러지? 여기가 잠깐만 이쪽으로 놔둬 오빠 손님 없는 쪽 그쪽.
응.
세지 아빠 옆으로.
아빠 옆에 올래? 어, 무겁다, 딸기가. <laughs> 세 박스나 주니까 1.5kg 정도 되지 않을까?
그래도 너무 잘 샀어.
잘 샀어. 5유로에 한 6,500원인데 뭐 이만큼 딸기를 뭐 세 박스나.
그러니까 너무 잘 샀어. 우리 애기 공주 당근이 그리 맛진가?
여기 막 담배 막 여기가 앞에도 테라스라서 테라스까진 괜찮나 보구나. 위에가 뚫려 있네. 저 위에가 뚫려 있어. 테라스라서 펴도 되나 봐.
아빠도 방.